으차, 으차. 야, 으차. 아, 이 바위 틈바구니를 한번 지나가 보자. 이야, 시원하네. <laughs> 시원해. 아차, 아차, 아이고, 아이고. 이야, 신기하다. 아, 이 바위 속에 신기한 조각 작품이 숨겨져 있어요. 이야, 이 공간을 <laughs> 통과해 나왔어요. 방랑카맨이 좀 비만이었으면 통과를 하지 못할 뻔했어요. 이 가냘픈 몸매에도 끼어서 못 나올 뻔했습니다. 아주. <laughs> 아이고, 여기는 올라갈 수 있을라나. 이게 한 손으로는 못 올라갈 것 같은데 방랑카맨 위험한 짓은 안 하는 게 좋다. 아, 그래도 어떻게 한번 올라가 볼까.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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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차차차, 으차. 야, 방랑카맨 저 위험한 곳을 막 올라가는 거 봐라. 바람은 싱싱 불고, 아, 무서워. 아, <laughs> 아찔하다, 아찔해. 아, 역시 올라와서 높은 곳에서 바라다 보니, 아, 멋지기는 멋지구나. 아차, 이거는 올라갈 수 있을까? 안돼, 안돼. 올라가면 안 된다. 방랑카맨 그것만은 안돼, 안돼. 그거 안돼, 안돼. 절대 안돼. 아, 이 바람 부는데 이 바위를 어떻게 올라가겠어? 그것도 한 손으로 말이야. 아, 촬영 끝나고 두 손으로 이렇게 붙잡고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촬영이 끝나는 대로 이 바위를 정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이 왼손 하나로 감당이 안 돼요. 동해바다에 이 세찬 바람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바람아, 이리 오너라. 방랑카맨의 따스한 품으로 안겨보기 바란다. 하늘에는 잔뜩 구름이 드리워져 있어요. 방금이라도 비가 막 쏟아질 것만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저 남쪽 지방에는 현재 많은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이곳 강원도 고성에도 오후에는 비가 내린다고 예보가 되어 있습니다. 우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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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칼바위를 또 한번 올라가 보거나. 야, 이거 위험한데. 어? 이 칼바위 위험해. 와, 이 칼바위 한번 올라타보자. 에리야!
딱딱딱딱딱딱딱. 아, 이 칼바위를 타고 태평양을 건너서, 아이고, 유럽 여행을 한번 떠나볼거나. 예랴! 바람이 씩씩 휘날리도록 달리고 있습니다. 우리 애만은 달려라! 아주 아찔해요. 이 아찔한 칼바위에 올라 앉아 있습니다 지금. 야, 무시무시한 이 칼바위, 미끄러졌다 하면 바로 꽂히는 상황이에요. 야, 어쩌 어쩌 바위에다 몸을 밀착시키고, 야, 홍길동처럼 하늘을 나르고 있습니다. 바람을 가르면서 방랑카맨 슈! 아, 하늘을 나르고 있어요. 야, 우리 방랑카맨 시원하게 날라 지금 동해바다 상공을 나르고 있습니다. 아, 멋진 장면이에요. 야야야, 위험하다, 위험해. 우리 방랑카맨 위험해. 바위가 깨질 것 같다. 야, 바위에 매달려 있습니다. 칼바위에 매달려 있어요. 야, 떨어지면 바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모든 것이 칼날처럼, 아이고, 아이고, 아주 날카로워요.
이야. 아이고, 야, 우리 방랑카맨 위험한 데는 가지 마라. 응? 가지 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완전히. 아, 아우 다리야. 아, 무릎을 찧었어요. 이 칼바위에 무릎을 찧었습니다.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여기까지, 여기까지. 갈매기가 창공을 나르면서 끼룩끼룩 하고 있어요. 아, 올라오긴 했는데 내려갈 일이 아주 걱정이 되고 있어요. 일단 자세를 낮추고 앉아보자. 아이고, 등에다 힘을 주고 발을 버티고. <laughs> 야야, 미끄러지면 죽는다. <laughs> 우리 방랑카맨 저 위험한 순간에도 웃음이 나오나. 아차차. 아이고, 바위야 사랑해. 나는 바위를 사랑한단다. 얼마만큼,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하지. <laughs> 야야야, 미끄럽다 미끄러. 어이치 어이치. 아따, 올라가는 것도 힘든데, 아, 내려오기도 정말 힘들어요. 이쪽 저쪽 샅샅이 뒤져보자. 과연 보물이 숨겨져 있을지도 모르는 이 바위 틈바구니를, 아유, 샅샅이 뒤져볼 수 있도록 하자.
비가 금방이라도 내릴 듯이 아주 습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군요.
으차.